안녕하세요. 잇점의 우디입니다. 요새 날씨가 너무 더운데 더위와 냉방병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는 이제 Q and A 시간을 갖게 됐는데 이것저것 질문하시는 분들이 좀 계셔서 인플레이션과 테이퍼링에 관련된 사항, 그리고 메타버스, 그리고 네 마녀의 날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요새 인플레이션 관련해서 기사가 많이 나오잖아요. 정의를 말씀드리면 화폐 가치가 하락하여 물가가 전반적이거나 지속적으로 상승하는 경제 현상이라고 합니다. 가장 쉽게 설명드리자면 뭐 천구백칠십 년대 대기업 신입사원 월급이 한 삼, 사만 원 정도였다고 합니다. 근데 이십일 년 현재는 삼사백만 원 정도 되죠. 그러니까 월급이 백 배가 상승했지만 과거에 비해서 소득이 백 배가 상승했다고 이제 생각되지 않는 거죠. 그 이유가 바로 이제 화폐의 가치가 꾸준히 하락해 왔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물가 상승률이 커지면 인플레이션이 일어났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최근에 이제 한국과 미국의 경제 지표를 보시면 그거에 대한 우려가 나타날 수 있는데, 달러 지수 같은 경우는 양적 완화를 하면서 그 가치가 지속적으로 하락을 하고 있고, 미국 기준금리는 계속 낮게 유지하고 있는 상태죠. 한국 같은 경우도 금리가 이제 낮게 유지가 되고 있는 상태고, 그리고 소비자, 미국의 소비자 물가 상승률을 보면 소비가 급격하게 위축이 됐었죠. 그러면서 이제 백신을 맞게 되는, 미국 기준으로 백신 맞게 되는 이십 년 하반기부터 이제 서서히 소비자 물가 상승률이 증가 추세에 있습니다. 이십일 년 이 분기 같은 경우는 이십 년 이 분기에 워낙 소비 심리가 위축이 되어 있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좀 가파르게 오른 것처럼 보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미 연방정부에서는 당장의 인플레이션은 발생하지 않을 것이다, 뭐 그렇게 발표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와 마찬가지로 한국의 소비자 물가 상승률 또한 이십 년 이 분기 때 마이너스를 찍고 지금 이 퍼센트대로 상승해 있는 상태입니다. 미국이나 우리나라나 지속적으로 이제 백신 접종이 시작되면서 보복 소비가 일어나고 있어가지고 소비자 물가 지수는 지속적으로 상승할 거다라고 예상은 하고 있는데, 이 부분을 이제 미 연방정부에서 어떻게 진행할 건지에 대해서는 지속적으로 모니터링이 필요합니다. 만약 이렇게 해서 인플레이션이 발생하게 되면 장점 같은 경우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소비 증대가 있겠지만, 반대로 단점 부분은 이제 부의 양극화가 심화되고 국제 수지와 경제 성장이 저해가 됩니다. 그래서 수입이 촉진되고 수출이 저해되고, 그렇다 보니까 수출로 먹고 사는 우리나라한테는 인플레이션이라는 게 좋지만 않은 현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인플레이션을 완화시키기 위한 방법이 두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한 가지가 이제 테이퍼링이라고 합니다. 테이퍼링은 양적 완화의 출구 전략 중에 하나로 점점 가늘어지다, 끝이 뾰족해지다 라는 의미고, 과도한 인플레이션을 막기 위해 조금씩 양적 완화를 줄여가는 거죠. 이렇게 테이퍼링을 시작하게 되면 신흥국의 투자금이 인출이 돼요. 왜냐하면 기준금리 인상이 예상되는데 돈을 걷어들이기 위해서는 이제 세금을 조금 더 받아야 되다 보니까 이제 금리를 올리게 되죠. 최근에 한국은행에서도 우리나라는 이제 금리, 올해 안에 금리를 인상하겠다라고 발표를 했었죠. 그래서 신흥국의 투자금이 이제 인출이 돼서 다시 본국이나 아니면 미국으로 회귀돼서 그쪽에서 이제 투자를 진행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금리를 인상하게 되면 그거에 대한 혜택을 받는 금융주나 원자재 관련주에 관심을 가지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런데 미국의 현 상황을 보면 딜레마가 좀 있어요. 앞선 자료에서 보시다시피 소비자 물가지수뿐만 아니라 최근 한두 달 사이에 주택가격이 상승을 했어요. 하지만 문제는 이제 고용지표가 아직 개선되지 않아서 테이퍼링에 대한 고민이 깊다는 거죠. 따라서 테이퍼링에 대한 시간을 최대한 끌면서 경제를 선순환하려는 액션이 필요합니다. 경제의 선순환은 투자가 일어나야 고용이 창출되고 소비나 수요가 살아나서 다시 기업에 재투자가 발생하게끔 만들어야 한다는 거죠. 그렇다 보니까 이제 지난주에 미국에서 인프라 투자를 위한 초당적 합의를 이뤘는데, 이거는 경제적인 이제 선순환 구조를 만들기 위한 초석이 아닐까 합니다. 이를 통해서 테이퍼링의 시기를 좀 더 뒤로 미룰 수 있는 계기도 만들 수 있을 거라 판단이 됩니다. 다음은 메타버스 관련돼서 말씀드릴게요. 메타버스는 많이 들어보셨을 건데, 메타, 가공의 추상의 메타와 유니버스, 현실 세계 합성어로 말 그대로 가상세계라고 보시면 됩니다. 최근에 이제 메타버스 오 대 이슈라고 해서 기존의 메타버스가 이제 뭐 게임 시장에만 머물러 있었다면 최근에는 이제 생활, 소통 서비스, 업무 플랫폼으로 확산이 되고 있고, 거기에 메타버스 기기가 이제 확대가 되고 있어요. 피씨, 모바일, 콘솔에서 이제 브이알, 에이알로 확대가 되고 있고, 디지털 휴먼의 성장이 예상이 됩니다. 에이아이나 클라우드, 그 다음에 씨지 같은 발전으로 전 산업에 이제 확대가 될 걸로 예상이 되고, 또 다양한 아이피와 협력을 통해서 지식재산권 사업자와 이제 제휴, 협력을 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 또한 최근에 더더욱 각광을 받고 있는 엔에프티와 결합을 해서, 엔에프티는 이제 Non-Fungible Token이라고 해서 대체 불가능한 토큰이라고 하죠. 그렇게 해서 디지털 창-, 창작물 상품화에 이 메타버스도 활용이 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미국의 대표적인 팡 기업 중에 이제 뭐 구글하고 애플 같은 경우는 메타버스로의 사업 영역 확장을 진행을 하고 있어서 이 산업은 선택이 아닌 필수가 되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측해 봅니다. 마지막으로 네 마녀의 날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 네 마녀는 주가 지수의 선물과 옵션, 그리고 개별 주식의 선물과 옵션의 이 네 가지 파생상품 만기일이 겹쳐서 시장 변화가 예측하기 어려운 날입니다.
그래서 이 날은 매년 삼월, 유월, 구월, 십이월 둘째 주 목요일에 있고, 올해 같은 경우는 삼월 십일일, 그 다음에 유월 십일, 구월 구일, 십이월 구일입니다. 그래가지고 이날은 주식이 내릴 가능성이 많다 지만 꼭 뭐 다 내리지는 않기 때문에 예, 과거 데이터를 참조해 보시면 뭐 하락한 적도 있었고 횡보한 적도 있고 뭐 상승한 경우도 있어서 그때그때 다르지만 조심하면 좋다. 하락할 확률이 높은 날이니까 조심하면 좋다. 제가 이제 자료를 참조해 왔는데 뭐 코인 같은 경우도 이렇게 유사하게 진행이 될 수도 있다. 그런 확률이 높다. 뭐 이런 데이터가 있기도 합니다. 이상으로 오늘 방송의 큐 앤 에이는 마치도록 하겠고요. 어, 앞서 말씀드렸던 것 중에서 좀 더 보강을 해서 이제 그 외 자료로 투자 실전 이번에 마지막 영상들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일 회가 될지 이 회가 될지 모르겠는데 일단 자료를 만들어 보고 그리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더운 한 주 고생 많으셨고요. 행복한 주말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